What's up bro, 기똥찬 똥찬입니다. 오늘은 로지텍에서 새롭게 출시한 기계식 무선 키보드를 하나 소개해 드릴 거고요. 마우스도 하나 소개를 해 드릴게요. 모델명은 시그니처 K 팔오오라는 모델이고요. 마우스는 시그니처 M 육오공입니다. 이 시그니처라는 라인업이 제가 느끼기에는 그냥 중저가? 뭔가 이렇게 보급형 중에서는 괜찮은 그런 라인을 뜻하고 있는 것 같아요. 일단 박스를 보시면 어, 최근 뭐 테크 업계의 대세죠. 누런 박스를 사용했고요. 상단을 보셔도 이렇게 환경을 생각한다는 이야기가 적혀있죠. 뭐 알루미늄도 재활용이 가능하고 뭐 마우스에 들어간 플라스틱도 재활용이 가능하다, 뭐 이런 것들을 강조하고 있습니다. 네, 내부도 역시 그냥 별게 없어요. 진짜 심지어 비닐도 하나 찾아볼 수 없습니다. 설명서도 없고요. 저는 뭐 개인적으로 이건 괜찮게 보이더라고요. 물론 고급스러움은 전혀 찾아볼 수 없다는 게 좀 단점이 있긴 했지만 우리가 살아갈 환경을 생각하면 뭐 이런 부분도 저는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. 구성품은 진짜 심플하더라고요. 이렇게 두 개가 끝입니다. 케이블, 키캡 제거기 이런 것들이 전혀 동봉되어 있지 않아요. 아주 깔끔하죠. 일단 박스를 치우고요. 어, 키보드부터 보자고요. 마우스는 출시된 지 좀 된 제품이니까 일단 신상부터 간단하게 봅시다. 먼저 디자인은 그라파이트 색상으로 투톤으로 제조가 되어 있고요. 키캡은 에이비에스 키캡을 사용을 했습니다. 전체적으로 고급스러운 느낌은 조금 부족해요. 이 키캡을 자세히 보면 각인이 레이저 각인 뭐 이런 게 아니고 스티커를 붙인 듯한 느낌을 주거든요. 심지어 이 그림을 자세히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백도 어 그냥 아무렇게나 디자인이 되어 있습니다. 뭔가 깔끔한 느낌이 전혀 아니에요. 키캡 자체의 퀄리티도 그렇게 좋진 않아요. 이 스페이스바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커팅된 단면 이런 것들이 그냥 싼티가 좀 느껴져요. 키캡을 제거한 김에 스위치도 보자고요. 스위치는 티티씨 적축 스위치를 사용을 했는데요. 샤오미 기계식 키보드에 많이 쓰는 그 뭔가 보급형 스위치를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. 개인적으로 이 스위치 자체는 나쁘지 않더라고요. 처음 느낌은 그냥 체리식 적축이랑 비슷한 느낌을 줍니다. 아주 경쾌하고 뭐 깔끔한 타건감을 느낄 수 있죠. 그리고 옆면을 잠깐 보시면 아시겠지만 스위치가 그대로 노출되어 있는 비키 스타일을 사용을 하고 있어서 키보드 청소를 하기에는 아주 뭐 깔끔하게 되어 있어요. 대신 단점으로는 타건감에서 또 말씀을 드리겠지만 좀 시끄러워요. 잡음이 많다는 그런 단점은 있었습니다. 그리고 뒷면으로 돌려서 요 키보드 뒷면을 보면 기본적으로 사 도 정도 되는 경사가 어, 져 있습니다. 이 단계로 조절을 하면 팔 도 정도로 조절이 가능해요. 친절하게 여기 팔 도라고 적혀있죠. 그리고 옆에는 건전지 방식으로 충전이 되고요. 이런 건전지 방식이 물론 장단점은 있죠. 별도로 충전 안 해도 되니까 뭐 귀찮지 않다는 점, 단점은 꾸준히 뭐 유지비가 들어간다는 거죠. 근데 이 녀석은 유지비 걱정은 하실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. 에이에이에이 건전지 두 개면 삼십육 개월 동안 사용을 할 수 있습니다. 실제로 사용하면 이 년 정도는 사용할 수 있겠죠. 그만큼 배터리 효율이 엄청 뛰어난 편이에요. 그리고 옆쪽에 보시면 로지볼트도 보이죠. 뭐 요거 따로 사면 일, 이만 원 하더라고요. 괜히 뭐 생돈 쓰면 아깝잖아요. 요거 동봉되어 있는 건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. 여기까지 보시면 디자인은 대충 다 본 것 같고요. 이제 제가 실제로 사용하고 느낀 장점, 단점들을 빠르게 정리를 해볼게요. 일단 첫 번째 장점은 다중 연결이 가능하다는 거죠. 에프 원부터 에프 쓰리까지 세 개의 기기를 동시에 연결해서 어, 빠르게 전환할 수 있다는 게 큰 장점이었고요. 연결성도 아주 뛰어나죠. 이게 블루투스 오 점 일까지도 지원하고 아까 보여드렸던 로지볼트를 이용하면 제가 써봤던 키보드들 중에 가장 좋은 편이었어요. 끊김은 전혀 없고 반응도 아주 빨랐어요. 그리고 두 번째 장점은 어, 배터리 효율이 아주 길다는 거죠. 아까 제가 설명해 드렸듯이 건전지 두 개면 삼십육 개월 정도 사용이 가능하다는 거. 세 번째 장점은 아주 무난한 가성비라고 생각이 됩니다. 뭐 다중 연결도 지원하고 거기에 기계식 키보드 뭐 이런 것들을 다 조합하면 십만 원 이하의 가격은 괜찮은 가격인 것 같습니다. 지금 또 제가 메인 키보드로 쓸 만큼 만족도는 괜찮았습니다. 그럼 바로 또 단점 첫 번째, 어, 일단 디자인이 좀 아쉬워요. 뭐 빌드 퀄리티라고 해야 될까요? 아까 보여드렸던 그 스티커 모양의 에이비에스 키캡도 마음에 들지 않고요. 딱 고급형이랑은 구분되어지는 그런 느낌이 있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디자인은 불호였다. 어, 그렇게 평가를 하고 싶고요. 두 번째 단점은 적축치고는 조금 시끄러운 것 같습니다. 지금 바로 제가 궁금해하실 타건음을 들려드릴게요. 느껴지셨는지 모르겠지만 통울림은 없어요. 뭐 하우징 자체는 잘 만든 것 같은데 에이비에스 키캡의 그 찌걱거리는 소음, 그리고 stabilizer의 어, 틱틱거리는 그 쇳소리 있잖아요. 그런 것들이 담겨 나오기 때문에 조용한 사무실에서 쓰기에는 좀 시끄럽지 않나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. 자, 그럼 계속해서 마우스도 간단하게 보자고요. 오늘 할 게 많네요. m 육오공 모델이고요. 이건 출시는 올해 일월에 했죠. 올해 초에 출시가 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. 색상은 아까 보여드렸던 키보드와 동일한 그라파이트 색상이고요. 어, 이 녀석은 세 가지 색상으로 출시가 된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사이즈도 라지 사이즈가 따로 있어요. 두 가지 사이즈로 출시가 되었는데요. 제 손 사이즈에는 요 작은 사이즈가 잘 맞더라고요. 제 손이 한 에프 십 정도 되거든요. 뭐 이런 부분에 그립감을 높여주는 재질로 어, 잘 마감이 되어 있기도 하고요. 그리고 클릭음도 아주 조용하게 좋죠. 거의 무소음에 가까운 저소음 클릭음이었고요. 뭐 좀 아쉬운 점이 있다면 이 휠 클릭음이나 앞으로 가기 뒤로 가기 요거는 조금 시끄러워요.
그리고 또 다른 단점은 좀 치명적인데요. 멀티 페어링을 지원하지 않습니다. 얘도 로지볼트가 동봉되어 있거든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로지볼트와 블루투스 둘 중에 하나만 연결을 하셔야 되고요. 그리고 또 하나의 단점은 크기 대비 상당히 무겁다는 겁니다. 물론 용도가 게이밍이 아닌 만큼 뭐 무게가 엄청 가벼워야 될 필요는 없지만 그래도 좀 가벼우면 더 좋을 것 같다, 이런 생각이 좀 들었고요. 그럼 이 녀석의 장점은 뭐냐? 네, 배터리 타임이 길다는 거예요. 스펙상 배터리 하나로 이십사 개월 정도 사용이 가능하다고 해요. 개인적으로 로지텍이라 이 년이나 클릭이 버텨줄지 모르겠지만 더블 클릭이 날 것 같은 그런 불안감이 있긴 하지만 어쨌든 배터리 효율은 상당히 뛰어난 편입니다. 자, 그럼 이제 가격을 생각하면서 결론을 내보자고요. 오늘 소개해드린 요 두 녀석은 출시 가격이 어, 키보드는 구만 구천 원, 엠 육오공은 사만 오천 원 정도에 출시가 되었습니다. 제 개인적으로 마우스 같은 경우는 사만 오천 원 정도면 안 사는 게 낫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어요. 뭐 무게도 좀 무겁고 사무용으로 쓰기에도 좀 애매한 감이 몇 가지 보입니다. 뭐 멀티 페어링이 안 된다는 거, 거기에 무게도 좀 무겁다는 점, 이런 것들이 저는 구매에 좀 아쉽지 않나, 한 이, 삼만 원대면 어, 구매할 만하다 이렇게 생각이 되었고요. 키보드 같은 경우는 어, 구매를 하시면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여러 기기 간 전환도 많이 하시고 배터리 내구성 이런 거 신경 쓰지도 않아도 되고 뭐 또 가볍기도 하고 뭐 들고 다니기에도 아주 좋고 타건감도 좀 아쉬운 부분이 있긴 했지만 어, 대체적으로 저는 만족스럽게 사용을 했습니다. 그러니까 무선 기계식 키보드가 필요하신 분들은 후보군에 넣고 한번 비교해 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. 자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다음 시간에 저는 더 밝은 모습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. 다음에 봐요. 똥바.